Do you not know that your body is a temple of the Holy Spirit, who is in you, whom you have received from God? 깨끗해야 될 성전에 또다시 재물을 채우고 다른 걸 팔았지. 파렴치하게도 속낼 잘 가렸지. 때 묻은 값어치 넌 오직 돈만 세는 장사치. 이기심이 깊숙이 있지 관심 우릴 몇 푼에 팔아. 이 세상 방식 피값으로 치러야 돼. 보상이 절대 안돼. 돈으로는 영원한 걸 돈으로 사고 썩어질 것과 바꾸려고 하려나. 임재의 성전의 죄를 들려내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든 너의 물질과 편의주의가 내 사랑을 앞질렀구나.
거룩한 아버지 집, 신랑과 신부의 집, 만민이 기도할 집, 성령이 거하는 집, 병든 자, 빚진 자, 목마른 자, 주린 자, 나그네 과부고와 내 아들과 내 딸과.
에덴과 성막과 솔로몬의 성전과
성령의 전인 내 몸의 주인 원래 성전의 주인.
돌아왔으니 모든 재물 장사치조차 내구 완전히 엎어 상을 나의 성전을 더럽히는 것들. 물질주의와 또 욕심 편의주의와 육신 여기 들여오지 말라 내 집. Quality with disorder 원리 가치를 대신해 하늘 원리 갖지 못해 빛과 세상 어둠이 야 섬기지 못해 너도 주인. 가시나무가 날 찔러 너와 나 사이를 가른다.
거룩한 아버지 집, 신랑과 신부의 집, 만민이 기도할 집, 성령이 거하는 집, 병든 자, 빚진 자, 목마른 자, 주린 자, 나그네 과부고와 내 아들과 내 딸과.
내가 일으키리라 3일 후 부활 표적 예언하신 주 말씀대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 제자들 모두가 이 말씀 하신 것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믿었더라. 존 2:22.
거룩한 아버지 집, 신랑과 신부의 집, 만민이 기도할 집, 성령이 거하는 집, 병든 자, 빚진 자, 목마른 자, 주린 자, 나그네 과부고와 내 아들과 내 딸과.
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.